두둥 탁 까꿍이 한 마리 짠. 와, 여러분 첫 캐스팅에 왔쥬? 오오오오 찬다. 아! 하얀 색깔 마스크를 쓰면 초점이 달라지더라고. 오, 왔다 왔다 왔다. 여러분 왔어요. 오, 왔다 왔다 왔다. 여러분 왔어요. 와, 여러분 첫 캐스팅에 왔쥬? 까꿍이 왔쥬? <laughs> 여러분 까꿍이 왔어요. <laughs> 여러분 까꿍이 왔어요. 무늬 오징어 왔어요. 첫 캐스팅에 나이스. 까꿍이 무늬 두둥 탁. 나이스. 야, 형아 같다. 머리 풀고 두둥 탁. 까꿍이 한 마리 짠. 요거는 작아가지고. 요거 선생님 사이즈 얼마나 됩니까? 아! 계란? 무늬 오징어 짠. 한 마리 잡았는데 얘는 너무 작아서 말고. 아, 바다사자가 나타났어요. 어, 어떡해. 이제 무늬가 도망가겠다. 버퍼 때문에 화질을 낮췄는가? 아, 맞다. 여러분 화질 올릴게요. 잠깐만 방폭할게. 화질 요거 좀 바꿀게요. 화질이 좀 높아졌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까꿍이티비의 까꿍이에요. 꽁탁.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팔월 십삼일, 팔월 십삼일 토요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오후 두 시 이십오 분, 오후 두 시 이십오 분이에요. 오늘은 까꿍이가 어디로 무슨 낚시를 하러 왔느냐? 울릉도 여기 쪼매난 마을로 울릉도 무늬 오징어 낚시를 하러 왔어요. 오늘 까꿍이가 사용할 장비는 타타타타타타타타 두둥탁 두둥탁 요거예요. 로드는 알티, 알티 팔십사 엠대고 릴은 에메랄다스, double handle high gear, 합사는 영팔 십이 합사, 쇼크 리더는 카본 이호했고요. 오늘 사용할 에기는 까꿍이가 제일 선호하는 에기죠. 붉은 체리, 붉은 체리 삼 점 영 베이직 타입으로 오늘 게임을 즐겨볼까 합니다. 오프닝 하기 전에 감자랑 계란 사이 한 마리 그거 하나 잡았는데 울릉도 무늬 오징어가 좀 더 커지고 있는 것 같아요. 손맛만 보려고 왔는 거니까 한번 재미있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까꿍이TV 구독, 좋아요 안 한 사람들 꼭, 꼭.
자, 오늘 여기 수심은 사 미터, 오 미터 정도 되고 물색은 몹시 맑아요. 물색은 몹시 맑고 파도는 좀에 영 점 오에서 일 미터 정도 깔랑깔랑거리고 바람은 일도 안 불어요. 근데 여러분, 오늘 날씨는 뭔가 후덥지근해요. 해요. 아하, 바다사자 나타났다. 이제 무늬 오징어 다 도망갔겠다. <laughs> 그런데 찡기 있다. 찡기 있다. 맞죠? 매니저님 맞죠? 매니저님 왔어요. 어디요? 감자? 감자요? 어, 어! 어! 어, 물 쏠 것 같다. 아, 제발. 짜라란, 방생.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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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다. 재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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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수. 재수, 재수, 물고 있었어요. 이게 보이는가? 맞아요. 근데 너무 쪼매놨다. 알았어요. 알았어요. 열쇠고리 한 마리 짠. 피망까지는 아니고 열쇠고리 짠. 방생. 너무 작아요. 여기 이제 울릉도 조항을 하도 거짓말이라고 하는 선생님들이 계셔서 라이브로 켜고 계란 나온다, 감자 나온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자? 여러분, 포인트 자리가 안 나와가지고 방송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무늬 오징어 낚시를 하면서 선생님들한테 좀 보여주려고 했는데 이 자리가 안 나와요. 낚시할 수 있는 자리가 안 나와요. 저녁은 돼야지 낚시할 자리가 나오는 것 같은데 어, 방송은 여기까지만 하고 어, 방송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라이브로 무늬 오징어 잡는 것 보여드렸는데요. 우리 매니저님은 총 두 자릿수 넘게 잡으셨고, 그리고 저는 방송으로는 두 마리, 두 마리 잡고 모두 방생했어요. 매니저님도 다 방생하고 저도 방생했는데 계란이나 감자밖에 안 돼서 그래서 방생을 했고, 선생님들 나중에 무늬 오징어 낚시 여행 오셔가지고 많이 잡으시라고 방생 많이 했으니까 선생님들 나중에 놀러 오셔가지고 많이 많이 손맛 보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나랑 놀아주신 선생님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꿍빠. 안녕.
안녕.